제육 회 남양주 한강 걷기 대회가 개최됐습니다. 이십칠 일 삼패동 한강시민공원에서 시작된 걷기 대회는 이석우 남양주시장을 비롯한 각 기관 단체장들과 남양주시 홍보대사 탤런트 이정용 씨 가족이 함께했습니다. 남양주 한강 걷기 대회는 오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, 팔십팔 킬로미터 코스로 구성됐으며 육십만 남양주 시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남양주시가 마련한 행사입니다.
근데 다른 운동 경기는 특수한 장비나 기구나 또 기능이 필요하지만은 걷기라는 거는 아무나 편안하게 육십만 시민이 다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육십만 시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하는 행사입니다.
이날 걷기 대회는 희망 나눔의 날 행사와 점프 벼룩시장이 함께 진행돼 페이스 페인팅과 바자회 등 볼거리도 풍부했습니다. 대회에 참가한 시민들은 건강도 챙기고 가족과 친목을 도모하는 시간도 보낼 수 있어 일석이조의 즐거움을 얻었습니다.
저 아들하고 많은 대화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, 봄날, 아주 완연한 봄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엄마랑 같이 즐겁게 열심히 뛰겠습니다.
한편 남양주시는 지난 이천팔 년 남양주시 걷기연맹을 창립, 해마다 시민들의 높은 참여 속에 대회를 치르고 있습니다. 경기 인터넷 뉴스 한보람입니다.